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십오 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사십오 장입니다. 새 찬송가는 이백십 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사십오 장, 새 찬송가는 이백십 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흘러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솟아나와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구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구 페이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로 더불어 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송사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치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로 더불어 송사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송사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완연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전, 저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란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아무에게든지 제재를 받지 아니하리라. 식물은 배를 위해 배를 위하고 배는 식물을 위하나 하나님이 이것저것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하며 주는 몸을 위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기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기와 합하는 자는 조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렀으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가 자기 몸에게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 고린도전서 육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 저희가 건물을 지을 때 건물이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어, 거기 깊은 곳까지, 지하에 있는 곳까지 어, 깊숙이 이제 공사를 하죠. 기초를 잘 다집니다. 그냥 겉에 일 층부터 이 건물을 쌓아 올릴 때 일 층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예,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깊숙이 지하 땅굴부터 파고 어, 공사를 시작하기 하죠. 예, 건물을 짓기 시작하죠. 공사를 하고. 어, 젠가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젠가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음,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이 젠가는 이 나무 토막이 있어요. 그래서 조그만 이 손가락 마디만한 이 나무 토막인데 그 나무 토막들을 쌓고 쌓아서 이제 건물을 짓는 겁니다. 어, 그러고 난 후에 이제 순서를 정해서 그 나무 토막을 한 사람씩 이렇게 빼내는 거예요. 빼내다가 잘못해서 그 건물이 무너지면 이제 경기가 끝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 나무 토막을 빼다 보면 중간중간에 구멍들이 뽕뽕뽕뽕뽕 생기겠죠? <laughs> 그러고 나서 또 균형이 잘 맞지 않으면 그 젠가는 결국엔 무너지고 말게 되어집니다. 어, 어제 오 장을 보면, 어, 저희가 우리가 속한 그 공동체의 거룩한 그 거룩성, 이 온전히 지켜나갈 수 있도록, 어, 또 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공동체가 또, 음, 이 젠가처럼 구멍을 만드는 사람이 되지 아니하도록 저희가 항상 우리를 살펴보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자고 저희가 함께 나눴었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있는 음행에 대한 그런 문제들을 나눴었어요. 음행에 대한 것. 그래서 그것을 가르치고 또 회개할 기회를 주고, 만약에 그 사람이 회개를 한다면 그거는 우리가 그 사람을 용서하고 또 다시 교회 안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지만, 어, 그 사람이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다면, 어, 그 사람을 출교시키고 교회 밖으로 공동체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그 후에도 그 사람과 교제를 하지 않도록 교제까지 다 끊어버리라고 말하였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장에서는 어, 바울은 교회 안에 있는 또 다른 그 문제들을 어, 다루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로는 교회 안에 있는 소송에 대한 문제예요. 소송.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이 교회 안에 있는 우리가 그 하나님이 주신 이 몸을 잘 지키고 하나님이 영광이 되는 일에 써야 된다라는 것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이 소송에 대한 것들을 어, 집중적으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성도들끼리, 이 교회 안에 있는 이 성도들끼리 서로 소송을 하는 거예요. 소송을 하는 거예요. 당시에는 무분별하게 굉장히 많은 그러한 소송들이 무일미구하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그 인기를 뭐 비난하기 위해서, 뭐 부러워서일 수도 있겠지만 비난하기 위해서 뭐 배가 꼬여가지고 <laughs> 소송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뭐 정치인들끼리도 상대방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소송을 하기도 하고, 뭐 복수를 하기 위해서도 뭐 소송을 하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그런 소송들이 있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내에서도 이 성도들 중에서도 성도들끼리 막 소송을 하는 거예요. 한 사람은 소송을 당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소송을 한 사람도 있고, 이 성도들끼리. 그래서 서로 이 소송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서로 소송한 사람들끼리 서로 미워하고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또 분쟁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너무 흔하게 된 겁니다. 서로 소송하고 미워하고 분쟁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세상 법정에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그리스도인들이 서로를 툭하면 고발하고 소송하고 그랬으니까 얼마나 이 세상적인 사람들도 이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졌겠어요. 그죠? 이 그리스도인들은 뭐 툭하면 다를 게 없네. 똑같이 소송하고 서로 고발하고 서로 미워하고 뭐 이러면서 얼마나 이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그런 인식이 안 좋아졌겠어요. 그리고 교회 내에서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 소송이 이어지게 되니까 분열도 쉬지 않고 계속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육 장 오 절을 볼게요. 고린도전서 육 장 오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교회 안에서는 문제들을 해결할 사람이 없어서 너희가 세상 법정에서 무분별하게 이렇게 소송을 하고 있냐라고 배우, 바울이 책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 안에 신앙의 문제나 이 성경 해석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은 소송을 했던 거예요. 또 그냥 이유 없이 소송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해결할 수가 없고 교회 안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익을 얻기 위한 거였으니까. 그래서 세상 법정으로 나가서 소송하고 고발하고 했던 거예요. 오늘날 어디서 소송을 했다고 음, 여러분들이 많이 뉴스 같은 곳에서도 또는 신문 같은 곳에서도 인터넷 같은 데서도 보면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뭐 정치인들끼리도 그죠. 뭐 미국 땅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서로 안 좋은 것들을 비난하고 비판합니다. 또 심하게 되면 서로 뭐 법정으로 가서 법으로 또 고발하기도 하고, 정치인들뿐만 아니라 뭐 사회단체끼리도 또 교회가 교회에 있는 뭐 어떤 지도자를 고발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교회에 있는 지도자가 그 교회를 상대로 또 소송을 하기도 하고, 서로 비난하고 서로 욕하고 서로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에도 마찬가지죠. 팔 절을 보겠습니다. 팔 절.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저는 너희 형제로다. 네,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서로 형제다. 이 불의라는 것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예수 안에서 하나인 이 자신의 형제들을 소송하고 또 고발하는 것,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 교회는 세상에 있는 공동체와는 분명히 다릅니다. 이 교회는 서로를 나의 이익을 위하여서 이 어떠한 이익을 얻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어떠한 도구로 이용이 되어지는 그러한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져야 하는 그런 가족 공동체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형제들과 함께 서로를 희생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공동체로 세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허물과 실수를 세상 법정에서 재판하지 말고 먼저 기도와 권면으로 교회 안에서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법정에서 서로를 고발하게 되어지면 그 자체만으로도 교회 안에서 상처를 받게 되어지고 그 교회 안의 거룩성이 흔들려지게 되고 어딘가는 이 젠가처럼 구멍이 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 법정을 통하여서 우리가 당장 어떠한 사람을 응징하지 아니하더라도 불의한 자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꼭 심판하려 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은 결국에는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 없는 더 영원한 그러한 처벌을 받게 되어지잖아요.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전쟁은 하나님 앞에 속한 것이고 우리가 누구를 정죄하고 그 사람을 판단하기보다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끝까지 그 사람을 물고 뜯어서 매달려서 저 사람을 내가 심판하려고 소송하고 걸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 법정에 설 필요가 없고 우리는 교회 안에서 신앙과 복음 안에 서야 하고 그것을 그 말씀 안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우리는 먼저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더 훨씬 지혜로운, 하나님 앞에 더 지혜로운 자녀의 모습인 것이죠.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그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신앙, 나의 삶을 먼저 항상 되돌아보고 살피면서 나가길 원합니다. 나의 거룩한 삶이 우리의 공동체를 살리는 길이고 또 나의 범죄로 인해서 교회 공동체가 무너질 수 있음을 우리가 오늘 하루도 기억하면서 나가길 소망합니다. 음, 어떻게 보면 무겁고 또 굉장히 책임감이 있는 그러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의 이익을 추구하기보다 어떠한 불의한 것들을 발견하였을 때에도 또 이 공동체를 우리의 이익으로 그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주신 이 공동체, 이 교회의 공동체는 분명히 세상에 있는 공동체와는 다른 것이다. 거룩한 공동체인 것이고 서로 희생해야 되는 그러한 공동체로 세워져야 된다.
네, 서로 물고 뜯고 어, 서로의 들보를 들추는 것이 아니라 어, 남의 들보는 보고 나의 들보는 못 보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나를 살피고 나의 신앙을 살피고 나의 삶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거룩한 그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그 공동체가 나로 인하여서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거룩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고린도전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누군가를 판단하고 또 고발하고 또 소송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나 밉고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을 우리가 목격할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구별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다른 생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마음으로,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우리의 생각이 세상의 생각과는 다르게 생각하고 또 세상의 지혜와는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로 이 땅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복음 안에 살아가게 하시고 복음 안에 서게 하셔서 모래 위에 짓는 집이 아닌 온전한 반석 위에 집을 세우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속한 일원으로서 그 공동체가 잘 세워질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고 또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며 또 나의 죄로 인하여서 그 공동체가 흔들려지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나의 삶을 지켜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이 고린도전서 육 장의 말씀을 붙들고 네, 어, 이 말씀을 기억하며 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와 어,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공동체와 또 우리가 속한 그 일원들을 기억하며 또 중보하며 어, 오늘도 같이 같은 마음으로 어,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어, 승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기쁘고 또 평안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 샬롬.